아파트와 초등학교 사이 화단에 난 불을 소화기로 꺼 대형 화재를 막은 엄마들. 지금 끄지 않으면 학교에까지 불이 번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 화재 진압에 나섰다는데, 큰 불을 막은 공로로 우리 동네 시민경찰로 선정된 박신영 씨와 이미경 씨를 사건 반장에서 만나본다.
함께사는세상, 오늘은 화재를 진압한 용감한 엄마들 얘기를 하겠습니다. 오늘은 용감한 엄마들인데 어떤 사연인가요?
자, 이천시에 아미초등학교라는 예쁜 이름의 초등학교가 있는데요. 지난 8일 오후 1시 45분경에 그날은 어떤 날이냐? 바람이 강풍이 불었던 날입니다. 그런데 어머니 폴리스가 있어요. 여기 박신영 씨하고 이미경 씨, 어머니입니다. 어머니인데 어머니 폴리스로 활동하는 분들인데 아이들 하굣길을 도우려고 가던 중 화재를 발견합니다. 어머니는 위대하다. 이 불을 진압했습니다.
예. 지금 얘기 드린 것처럼 좀 저희가 화면에 보이지만 이제 화재가 나는 장면을 보여드렸는데 이 박신영 씨와 이미경 씨는 아이들 지도를 시작하려고 하던 중에 초등학교 근처 화단에서 불이 난 것을 발견하고 바로 그 진압에 나섰습니다. 당시 상황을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어머니폴리스 활동을 하고 있거든요. 학교 지도로 학교 후문 쪽에 지도를 하려고 거기 서 있었는데 이제 뒤편에서 뭔가 이렇게 탁탁 튀기는 소리가 들려가지고요. 그게 너무 크게 들려서 이게 뭐지 하고 가서 봤더니 불이 나고 있는데 저는 처음에 그게 왜 논이랑 밭고랑 이런 거 태우는 거 있잖아요. 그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서 같이 폴리스를 하는 엄마한테 불이 나는 거 맞는 건가 같이 확인을 하고 불이야 라고 해서 그 엄마는 바로 이제 소화기를 가지러 학교로 갔고요. 일단은 저는 바로 전화를 했거든요.
바로 신고를 했는데 이천에 다른 데서 불이 나가지고 소방차가 또 지연된다고 또 그러시더라고요. 그날 바람이 또 너무 셌어요. 빨리 꺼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처음에 급식실 앞에 있는 소화기를 하나를 가지고 왔어요. 저희가 그냥 끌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하나로 안 꺼지는 거예요. 학교로 또 다시 가가지고 1반, 2반에 있는 소화기 또 가지고 와가지고 껐어요.
지금 저희가 뭐 자료화면이지만 그 한 어머니가 지금 어머니죠 오늘 그 계속
예.
대단하네요.
이제 학교에 가서 소화기 가져오느라고 막 뛰는 장면들 그대로 보여드렸는데 학교에 보면 이제 어머니들이 아이들 이제 학교 끝나고 나서 이제 집에 돌아갈 때 어머니들이 이제 봉사활동하는 어머니들 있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맞아요. 예.
오늘 그 봉사활동 왔는데 그때 이제 불이 난 거란 말이에요.
맞아요. 하굣길 아이들 뭐 길 건너거나 이럴 때 사고 날 수도 있고 하니까 이제 그 봉사를 하고 있던 어머니폴리스 회원이신 박신영 씨, 이미경 씨인데 처음에는 말씀 나왔던 대로 봄에 왜 벌레들 타고 이러라고 풀 이렇게 태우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예.
이제 그래서 그런 불인가 해서 봤는데 강풍이 굉장히 셌는데 개나리들을 타고 그 불이 확 번지더란 말이죠. 그러니까 아, 이게 단순한 그런 논불이 아니라 화재다라고 생각을 했고 아마 처음에 이렇게까지 크게 번질 거라고 생각을 못 하셨던 것 같아요. 그렇더라도 119에 신고하는 걸로 끝날 법한 일을 본인이 직접 한 분은 신고를 하시고 또 한 분은 직접 소화기를 가지러 여기저기 뛰어다니셨다라는 것도 상당히 대단한 것 같고 무엇보다도 불이 번져 점점 커진 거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를 한 게 아니라 오히려 이반 저반 다니면서 또 여러 가지 소화기들을 가지고 와서 이렇게 불을 끌 시도를 했다라는 것, 그리고 아파트 관리사무소에도 이걸 알리고 주변에도 혹시나 아파트가 있고 학교가 있고 그 사이에 불이거든요. 그러니까 혹시 불이 번졌을 때 아파트에 또 피해를 보는 분들이 계실까 봐 아파트에도 연락을 했다라는 것은 상당히 짧은 시간에 배려심도 깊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그 불이라는 것이 순식간에 번지는데 뭐 119 신고했다고 해서
그럼요. 예.
네.
그때 그냥 손 놓고 있다고 하면 더 큰 불로 번질 수 있는 상황인데 소화기 가져가서 학교에 있는 소화기를 가져왔지만 그 하나로도 제대로 안 되는 불을 끌 수 없었던 상황이에요.
네. 굉장히 힘드셨을 것 같아요.
예.
이미경 씨는 이제 바로 119에 신고를 하고요. 박신영 씨가 갑자기 아, 맞아. 급식실에 소화기가 하나 있었지. 학교로 뜁니다. 그래서 급식실에서 소화기를 하나 갖고 왔는데 그거 갖고 도저히 끌 수가 없는 수준이에요. 그러니까 아, 어디에 또 소화기가 있더라? 보니까 돌봄 교실에 소화기가 두 개 있었던 게 생각이 나서 또 돌봄 교실로 뛰어서 거기서 또 소화기를 두 개를 또 가지고 옵니다.
아는구나.
박신영 씨가. 그리고 이제 119 신고에서는 지금 이천 지역에 다른 곳에 불이 나서 지금 이쪽으로 바로 올 수 없는 상황이 된다고 하니까 그럼 이 지금 소화기 세 대로 가지고도 부족하니까 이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을 하고 도와달라고 하면서 최종적으로 3.3kg짜리 소화기 5대를 쓰고서야 겨우 불을 끌 수 있었다고 하고요.
예.
소화기로 또 이제 불을 껐다고 해도 혹시 또 잔불이 남아 있어서
잔불, 잔불.
그렇죠.
양동이에도 물을 가득 담아서 양동이로도 계속 이 화재 현장에다 물을 떠다 부었다고 하시네요.
지금 멀리 그 CCTV 화면에 저희가 잡았지만 이제 긴급하게 움직이는 모습들이 이제 하나하나 좀 볼 수가 있었는데, 근데 소화기 딱 우리가
예.
예.
보면은 뭐 사용법이라고 하는 게 써 있지만 당황했을 경우에는 오히려 잘 못 사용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사실은 저거 사용법은 거의 다 압니다.
예, 예,
들어가지고 안전핀 잡아 꽂고 누르면 나간다는 거 다 알아요.
예.
근데 실제로 사용해보지 않은 사람들은 망설이게 돼요.
아,
그리고 이거 내가 이거 안전핀 뽑는 사이에 또 갑자기 확 나오면 어떡하지? 이런 두려움 같은 게 있거든요.
예, 예,
그런데 아마 박신영 씨 같은 경우도 TV에서 이런 거 많이 봐가지고 작동 방법은 아는데 이게 이제 떨리는 거죠. 후들후들후들. 그래서 아주 숨을 몰아쉬고 안정을 찾은 다음에 안전핀 뽑아가지고 불을 껐다고 이렇게 하는데 사실은 이거 한 번씩 사용하는 방법은 해보는 게 좋습니다.
예, 예. 그래요.
예.
그냥 뭐 가상으로 해보는 것이 아니라 실제 사용을 해보는 것이 이제 실전에서 가장 유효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 자, 순식간에 이제 번지는 불을 보고 두려움이 앞설 수도 있었는데 용감하게 이제 화재 진압에 나섰습니다.
예.
그 까닭이 무엇인지 직접 들어봤습니다.
애들이 있는 대로 불이 막 이렇게 나고 막 이러니까 빨리 꺼야 되겠다. 그냥 <laughs> 이런 생각밖에 안 들었어요. 고학년들은 수업 받고 있고 막 이런 상황이니까 저희가 이제 해결해 보려고 하다가 안 되니까 이제 가다가 중간에 관장님 만난 거예요. 그래서 여기 불났다고 도와주세요. 그랬더니 이제 관장님도 오시고 그 관리실에 아저씨들도 오시고 막 이래가지고 같이 껐죠.
그 시간이 초등학교 1, 2학년 아이들이 학교 시간대였거든요. 그러니까 혹시라도 그 아이들 다칠까봐, 그리고 제일 걱정인 건 사실은 바람이 학교 쪽으로 불고 있어가지고 불꽃이 그쪽으로 번졌었거든요. 그래서 아마 소방차를 기다렸으면 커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은 사실은 들거든요. 근데 같이 도와주셨던 분들도 계셔가지고 빨리 잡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 어머니 판단이 정확했던 거예요.
네,
네.
만약에 소방차까지 기다렸다면 지금 저희가 화면에도 봤듯이 바람이 얼마나 거세게 부는지
맞습니다. 그럼요. 예.
네.
순식간에 번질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불덩이가 이 사실은 바람 때문에 갑작스럽게 이전이 되거든요.
예.
그래서 초기에 진압을 해야 되겠다, 화재 진압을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한 것 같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초등학생들 그 저학년들은 하교를 했고요. 또 고학년들은 지금 교실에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저학년들도 문제가 되지만 바람 방향이 교실 쪽이기 때문에 만약에 막지 않으면 이거는 큰일 날 수 있다. 그런 판단을 한 걸로 보이고, 그래서 소방차를 기다릴 수 없고 바로 했던 것으로 보이고, 이게 주요한 것 같습니다.
예. 그래도 보면 이제 두 분이 저렇게 이제 소화기로 이제 잘 대처를 했고 주변에 있는 분들도 적극적으로 도와줬거든요.
네. 한마음 한뜻으로 이 불을 끄자 마음이 모였습니다. 항상 이 위기의 순간 계신 분들이 몇 분 계신데 이 중에 한 분이 태권도장 관장님입니다. 항상 이 문제의 순간 나타나시죠. 하교길이니까 아마 아이들 태권도장 데려가려고 와 계셨던 것 같아요. 관장님도 나섰고 학교 맞은편이 아파트였는데 아파트 관리사무소에도 얘기를 하니까 경비 아저씨들이 뛰어오셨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두 어머니로 시작을 해서 결국은 힘을 모아 모아 이 불을 완전히 진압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예. 자, 이렇게 이제 그 큰 불로 번질 뻔했던 이 불을 어머니들이 이제 적극적으로 나서서 진화를 했는데요. 겸손한 또 소감을 밝혔습니다. 목소리 듣고 오죠.
모두 다 같이 껐는데 저희만 너무 받아가지고 좀 쑥스럽고 <laughs> 앞으로도 좀 이런 일이 다른 부주의한 일로 담배꽁초 하나로 이렇게 크게 난 거잖아요. 그런 일이 좀 안 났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저 사실 안 그래도 이게 되게 이렇게 주목을 받을지는 몰랐거든요. 제가 아니더라도 분명히 어느 학부모님들이 이거 발견하셨으면 분명히 신고를 하셨을 거고 대처를 하셨을 건데, 이 정도로 내가 사람들한테 감사하다는 말을 할 정도로 이게 그런 일이었나 싶기도 하거든요, 사실은. 앞으로 이거 아이들 위해서 조금 더 이제 학교 주변 돌 때는 좀 더 내가 주의 깊게 더 살펴봐야겠다, 뭐 이런 생각도 들고.
네. 이미경, 박신영 어머니 이제 언론의 주목도 받고 또 감사장도 받는 <laughs> 모습이었어요.
네. 네, 이 어머니 폴리스입니다.
예.
어머니 경찰이죠. 경기 남부 지방경찰청에서 어머니 폴리스 제도를 운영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 너무 잘했다고 폴리스, 진짜 폴리스 역할보다 더 열심히 또 초기에 잘 진압을 했기 때문에 감사장을 지금 받았는데요.
예.
그래서 우리 동네 시민경찰 저희가 이렇게 많이 소개하는데 예, 15, 16호입니다.
벌써 15, 16 나왔.
두 분이.
예.
두 분이 15, 16호가 되고 박신영 씨가 아마 15고 이미경 씨가 16호 지금 알고 있는데 두 분은 또 이렇게 얘기해요.
예.
뭐 이거 받았다 해가지고 뭐 잘했다는 게 아니고 더 좀 아이들 잘 돌보라. 그리고 옆에 같이 했던 사람도 받아야 되는데 왜 우리만 줬는 쑥스럽다라고 얘기도 하기도 하고요. 순찰 봉사 더욱더 열심히 하겠다. 15, 16호 그만큼 하겠다라고 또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예. 아니 그 어머니 폴리스에서 우리 동네 시민경찰로 또 상승하셨네요. <laughs> 15, 16호 했는데 큰일 하신 거예요.
예. 아유, 그럼요.
맞아요.
예.
어머니의 마음으로 아이들 걱정하면서 저렇게 뛰어면서 소화기 가져다 다 불을 껐는데 큰일 하신 겁니다. 감사장 받을 만합니다.
예.
자, 오늘 이 사건 끝으로 인사를 나누겠습니다.